재산분할에 대하여 혼인 전 취득한 재산은 이혼 시 재산분할 대상이 될까요? 부모님이 혼인 전 증여한 재산도 이혼 시 재산분할의 대상이 될까요? 결혼 오 년차인 재혼 가정의 아내분이 이혼 소송을 진행하기 위해 찾아주셨습니다. 남편은 부부관계를 이유 없이 거부하고 생활비를 전혀 지급하지 않고 있어 이혼 사유에 해당하는 사실은 존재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문제는 재산분할이었는데 남편 명의로 된 재산이 결혼 전 시아버지가 사준 집 한 채뿐이었기 때문입니다. 원칙적으로 부부 일방의 특유재산은 재산분할의 대상에서 배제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나 판례는 일정한 경우에 특유재산의 경우에도 재산분할의 대상이 될 수 있다고 인정하고 있어 이러한 예외적인 경우에 해당하는지가 문제되는 사안이었습니다. 저희는 시아버지가 남편에게 사준 남편 명의의 집이 재산분할의 대상이라는 점을 입증하여 재산분할의 대상으로 인정받았고 그 금액에 위자료를 가산한 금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민법은 협의 이혼, 재판상 이혼에 대해 재산분할 청구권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법원은 재산분할 제도는 혼인 중에 취득한 공동재산을 청산분배하는 것을 주된 목적으로 하므로 부부가 재판상 이혼을 할 때 쌍방의 협력으로 이룩한 재산이 있다면 재산 형성에 기여한 정도 등 일체의 사정을 참작해 분할의 액수와 방법을 정해야 한다고 판시하면서 대법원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 십이일 선고 구십오 무 백칠십오 본소 구십오 무 백팔십이 반소 판결. 이 경우 부부 일방의 특유재산은 원칙적으로 분할의 대상이 되지 않지만 특유재산일지라도 다른 일방이 적극적으로 그 특유재산의 유지에 협력하여 그 감소를 방지하였거나 그 증식에 협력했다고 인정되는 경우 분할의 대상이 될 수 있다고 판시하였습니다. 실무적으로 혼인기간이 십 년 이상인 경우 특유재산도 재산분할 대상으로 인정하는 경우가 많고 최근에는 혼인기간이 오 년 이상인 경우에도 특유재산을 재산분할의 대상으로 인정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따라서 재산분할에 있어서는 혼인기간 특유재산의 가치 증식 및 감소 방지의 기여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셔야 하고 관련 자료들을 충분히 수집, 정리해 대응해야 합니다. 이혼 소송은 구체적인 사실관계에 따라 결론이 매우 달라집니다. 재산분할 절차의 진행을 원하시거나 재산분할 때문에 곤란한 분이 계시다면 장헌 법률사무소로 전화 상담해보세요. 능력 있는 법률 조력자와 함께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